석상지 인과응보 이야기. 일곱 아들의 죽음과 비사리 여인의 전세. 비사리 일곱 아들은 역적으로 모함을 당해 억울한 죽임을 당했고 이해하지 못한 아난 존자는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비사리 여인의 일곱 아들이 어찌하여 이토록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했나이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죽음은 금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니라. 과거세의 일곱은 소도둑이었고 비사리 여인은 그 고기를 삶아 함께 먹었느니라. 그 소의 주인은 바로 일곱 아들을 모함한 자이니라. 이로써 그 업보가 돌고 돌아 한날에 목숨을 잃게 된 것이다.
아난은 다시 여쭈었습니다.
그렇다면 어찌하여 저들이 귀한 집안에 태어나 지혜와 총명을 지니게 되었나이까? 또 비사리 여인은 어찌하여 부귀와 존경을 얻게 되었나이까?
그 이유 또한 충분한 이유가 있느니라. 아득한 옛날 가섭 부처님 때에 한 노파가 향과 기름을 가지고 절에 공양을 올리려 하였느니라. 그때 일곱 청년이 이를 도와 함께 부처님과 제자들에게 공양을 올렸도다. 그 발원으로 금생에 모자로 만나 고귀한 집안에 태어나고 총명과 불심을 얻게 된 것이니라. 그러므로 알아야 한다. 작은 악도 쌓이면 큰 고통이 되고 작은 선도 쌓이면 큰 복이 되느니라. 업은 멀리 있지 않다. 오늘의 한 생각, 한 행동이 내일의 과보로 돌아온다. 그러니 악업은 멀리하고 선업을 힘써 지으라. 그 길만이 고통을 벗어나 안심입명의 길에 이르는 길이니라.
합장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